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돼지저금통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 로블록스 워터파크라는 게임인데요. 워터파크라고 하면은 수영장이죠. 그 캐리비안 베이나 뭐 그런 것 같은. <laughs> 자, 그래서 뭐 워터파크를 만드는 건지 아니면 워터파크를 즐기는 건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로블록스 워터파크에 온 걸 환영해. 나 여기서 뭐 하면 돼? 너는 슬라이드를 타고 수영을 하고 하지만 너무 오래 수영하지 마. 왜 오래 수영하면 안 돼? 우리는 뭐? 상어? 상어가 있다고요? 왜 상어가 여기에 있는 거야? 나도 몰라. 보스가 <laughs> 이곳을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상어가 필요하다 그랬어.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 그래. 몇몇 아이들은 뭐? 샤크를 뭐? 샤크를 놀렸다고? 아이고, 끝나버렸네. 잠시만요. 그래서 샤크를 놀린다고? 애들이? 아직 상어한테 물어뜯긴 애들은 없나봐요. <clears throat> 다행이네. <clears throat> 야, 근데 상어를 왜 넣어놓니? 워터파크에요. <laughs> 걔 뭔 소린지 모르겠어. 샤크들은 뭐? 나랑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 뭔 소리야? <laughs> 정신이 나간 녀석들이에요. 어쨌든 워터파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천인가봐요. 뜨뜻한 물 같아. 와우, 저거 뭐야? <laughs> 물에 면상을 받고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하. 따뜻해. 물이 따뜻해. 헤헤헤. 밖은 눈이 오고 완전 추운데 여기는 완전 <laughs> 온천이야. 물 그래픽 완전 좋아. 와. 와이. 와이. <laughs> 야, 얘 왜 이러고 있냐? <laughs> 도와달래요. 도와달래. 어떻게 도와줄까? <laughs> 어떻게 도와줄까? 예, 참 편해 보이시는군요. 나도 일광욕을 좀 즐겨야겠구만요. 선탠 기계인가? 됐어, 탈출. 수영 또 하자. 이게 끝이야? 수영하는 거 이게 끝인가요? 잠깐, 슬라이드? 미끄럼틀? 미끄럼틀 타러 가자. <laughs> 저도 얼굴을 바꾸 하는 수영. 와, 근데 밤이 더 이쁘다. 아침 되니까 좀 별로 안 예뻐졌어요. 자, 일단은 미끄럼틀 한번 타보러 가볼게요. 일단 미끄럼틀 타면은 뭔가 오, 엄청 긴 미끄럼틀 있는 것 같아요. 와, 엄청 긴데 이거 근데 올라가는 데만 시간이 하루 왼종일 걸리는데. 자, 이거 이렇게 못 올라가잖아. 껴 들어갔어. 꼈어. 나도 꼈어. <laughs> 아, 껴버렸어. 기껏 올라왔는데. <laughs> 뭐야, 여기 미끄럼틀 타는 데 아니잖아. 맞나? 어디로 가야지 미끄럼틀 탈 수 있지? 어?
아, 뭐야, 입구잖아. <laughs> 엄청 긴 미끄럼틀 있거든요. 저거 한번 타보고 싶은데, 빨리 뛰는 키가 없어. 있네. 빨리 뛰는 키. 시프트 누르면 빨리 뛰어요. 넌 누구지? Hi. 안녕. 여기에 처음 와? 난 여기에 처음 와. 하하, 그거 참 <clears throat> 잘 됐네. 내가 너라면 뭐? 졸지로부터 멀리 떨어질 거라고? 졸지가 누구야? 아, 저 친구야? 아, 고마워. 저 사람 그냥 예약, 접수돼 있는 사람 아니야? 쟤 좀 이상해. 쟤가 어떻게 이상한데? 장난쳐? 몸이랑 얼굴을 봐. 인간이 아니라고. 그래, 그거 좀 이상하다. 예. 하지만 누구도 완벽하진 않아. <laughs> 하지만 저런 녀석을 왜 접수대에 쓴지 모르겠어. 왜냐면은 그는 좋으니까 너무 외면으로 판단하지 마. 그래. <laughs> 너는 쟤랑 얘기 좀 해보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해? 그는 좀 귀여운 것 같긴 해. 그래, 뭐가 더 나쁜 일이 있겠어? 내 친구들은 나를 재밌게 해줄 거야. 그는 괜찮아 보여. 너희 친구들도 쟤를 좋아할 거야. 정말? 그래. 울프팩? 뭐? Addition to you wolfpack? 울프팩을 준다고요? <laughs> 그래, 난 여기 있을 거야. 어째 그 저쩌고. 뭔가 이쪽에서 저 친구로 디스를 했지만 제가 설득을 해서 저 친구의 인식을 바꿔줬다. 뭐야, 얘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어디가? 뭐죠 이거? 밟으니까 막 <laughs> 밟아라 밟아라. 자, 뭔지 이거. <laughs> 아, 뭐야 저거. 포즈 어떻게 취하는 거죠? 이걸로 취하는 건가? 이걸로 취할 수, 포즈 취하고 <clears throat> 돌아다닐 수 있어. 뭐야 이거. <laughs> 무리에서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가의 힘. 이렇게 수영하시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laughs> 아주 편안한 자세로 물에 얼굴을 쳐박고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것이 바로 자연인. 내가 바로 자연인이다. 이거 어떻게 풀죠? 됐다. <laughs> 풀렸다. 저거 타러 갈 거예요. 미끄럼틀 타러 가볼 건데 굉장히 긴 게 저 뒤쪽에 있거든요.
절로 가려면은 어떻게 가야 되지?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여기로 가면 되나? 오! 와우. 와우, 순간이동 돼요. 다행이다. 한 번에 와주는구나. 자, 먼저 노란색 슬라이드. 예! 우, 아, 우, 으, 엉덩이가 뜨거워. 물이 없어가지고, 아, 엉덩이가 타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여기서는 1인칭밖에 안 돼. 1인칭밖에 안 돼. 여기서는 1인칭. <laughs> 와, 오, 우. 와, 재밌다. <laughs> 얜 또 누구야? 내가 도와줄까? 블록콜라 좀 줘. 그래, 여기 있어. 블록콜라. 안 줬는데? 블록콜라 줘. 아, 됐다. 줬다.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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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맛있죠? 좋았다. <laughs> 다른 미끄럼틀 한번 타보러 갈게요. 밤 됐다. 밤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뭐야? VIP 텔레포트고, VIP는 저기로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나봐요. 이제 VIP가 아닌 애들은 좀 더 걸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 저쪽은 뭐지? 아까 노란색 탔잖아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거 한번 타볼게요. 오이, 아, 아, 오, 와. <laughs> 우주 탐험이다. 뭐야, 여기는? 배수구로 빠져들어간다. 싱크대다, 싱크대. 안 들어가는데? 야, 들어가야 된대. 우와, 내가 걸어서 들어갔다. 여기 뭐야, 어떻게 생긴 거야? 어허, 물이 있는 건가? 옆으로 돌아서 슉, 청벙. <laughs> 뭐야 이거. 야, 정신 차려. 야, 1인칭 정신 차리라고. 됐다. <laughs> 자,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것도 타볼게요. <laughs> 재밌다. 잘 만들었네요, 이게. 저쪽으로 가면 뭐가 있는 거지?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일단은 마지막 하나 더 타보고. 와, 이거는 만드는데 진짜 좀 정성을 쓴 것 같아요. 콜라 한 잔 마시면서 꿀꺽꿀꺽꿀꺽 꾸. <clears throat> 밤하늘이 이쁘네요. 저 달인가? 달인가 아닌가? 저렇게 많은 건가? 와, 하늘 그래픽도 꽤나 정성을 많이 쏟았고, 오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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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뭔가 렉이 걸리는 듯한 미끄럼틀이야 이거. <laughs> 붕덩. 하지만 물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정말 좋습니다. 콜라 꿀꺽 꿀꺽 꿀꺽. 자, 이번에는 저 옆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저기가 있는데 여기는 뭐지? 여기로 올라가면은 뭐가 있는 걸까요? 아, 그냥 점프대인가 봐요.
그리고 이제 VIP가 되면은 몇 개의 점프대를 더 사용할 수가 있나봐요. <laughs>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제 슬라이드도 한 번씩 다 타봤으니까 안 가봤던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있지? 와, 저기도 막 <gasps> 저런 데도 되게 재밌겠다. 와, 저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건가? 길을 좀 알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저기 되게 재밌어 보이죠? 오, 형형색색깔에. 여기서 여기로 타고 올라갔는데 조심해야 돼요. 아까 저기 꽂혀가지고 그렇게 됐었죠. 그 중간에 꽂혀가지고. <laughs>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로 잘 올라가야 돼요. 아까 반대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점프맵 있네. 아, 이것은 나의 전문 분야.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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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뭐야, 여기가 끝이야? 다이빙이구만. 간다. 오, 눕는 포즈로. 오. <laughs> 아, 다이빙 할 때는 1인칭으로 바뀌네요. <laughs> 신기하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워터파크, 네, 탐험 <laughs> 해봤는데요. 저기 카페도 있네요. 카페도 한번 갔다가 가보죠. 아, lifeguard랑 이런 거는 이제 그걸 해야 되나 봐요. VIP를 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나 봐요. 집도 있다. 카페. 수영을 했으니까 물 좀 먹어야겠죠. 아, 수영장 안 가본 지도 꽤 오래됐는데 가보고 싶네. 너 왜 그러고 앉아있니? 뭐? 거기, <laughs> 야, 그러고 앉아있어도 돼? 다른 사람들은 없어? 최고라고 네가 여기서? 그게 왜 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최고인 거지. 그렇구나. 야, 여기서 뭐해? 난, 오늘 먹을 걸 팔고 있어. 그래? 그러면 <laughs> 왜 카운터에 앉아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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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를 이끌기 위해서 여기 있다고? 뭐? 뭐? 됐어. 됐어. 너 치워. 이 친구랑 얘기할래. 됐어. 굿바이. 너는 뭐니? 뽀로로니? 왜 여기에 부엉이가 있지? 아, 모르겠어. 뭐 먹을 걸 사러 왔는데 아무것도 팔질 않아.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워터파크 그거였는데요. 자, 이 친구랑 같이 이렇게 좀 앉아서 얘기를 나누다 저는 <laughs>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 워터파크였어요. 안녕. 뿅.